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비꿈친 구름대 올라와서 횡보하다가 하락했어요. 그리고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하락한 뒤에 반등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지만 지금 정배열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골든크로스 만들 때 주가가 접힐 수는 있어요. 아무튼 지금은 주가가 반등을 해서 구름대 하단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반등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접힐 수는 있다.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RSI는 지금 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은 제대로 나오고 있는데 접힐 수 있고, 사실은 여기를 통과하는 게 쉽진 않아요. 2500 이 라인을 통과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두고 봐야죠. 한번 더 계속 보겠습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이 코스피를 선행하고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하는 게 맞는데 이번에도 선행하는 게 맞았어요. 지금 코스닥은 어제부터 벌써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골든크로스 만들었는데 코스피는 오늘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코스닥은 지금 구름대까지 진출을 했어요. 근데 골든크로스 만들면 보통은 한번 접힙니다. 그거를 생각을 해보긴 해야 돼요. RSI는 60 근처에서 살짝 멈추긴 했습니다. 요즘 시장의 키는 나스닥이죠. 나스닥이 지금 어제 반등을 좀 세게 했습니다. 세게 했고 오늘도 선물이 반등을 세게 한 관계로 코스피가 좀 급등을 했는데 나스닥은 지금 두 번 하락했습니다. 두 번 하락하고 지금 반등 중에 있는데 보통 두 번 하락하기 때문에 이게 바닥이다 이렇게 바닥이 될 확률도 커요. 왜냐하면 지금 반등한 데다 재차 반락까지 해서 지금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쌍바닥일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거를 염두에 둬야 됩니다. 염두에 둬야 되고, 만약에 여기죠. 17,200 정도 되는데 여기 돌파하게 되면 그렇죠. 조금 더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국고채 10년물은 계속 랠리를 하고 있네요. 금리는 내려갈 건데 RSI는 좀 꺾였거든요. 그래서 이격 좁히는 과정은 나올 것 같고 문제는 없고, 그 다음에 환율인데 환율은 지금 박스권에 있는데 1423원과 1486원 환율이 지금은 좀 버티고 있어요. 코스피가 올라가는데도 별로 올라가지 않고 사실 코스피랑 좀 무관하게 움직이는 것 같고, 일단은 지금 바닥을 잡은 모습입니다. 박스권 하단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위로 가는 걸 생각해 봐야 하는데 RSI도 지금 골든크로스 났거든요. 이게 아마 달러가 요새 좀 약했다가 강해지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지, 어쨌든 환율은 지금 코스피랑 박자를 맞추고 있지 못합니다. 유가입니다. 유가는 66달러 이탈해서 조금 안 좋은데 아직 66달러 회복한 건 아니지만 기준선을 돌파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RSI도 접혔다가 다시 한번 골든크로스고, 유가 한번 66달러 돌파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거예요.
지표를 볼게요. LRS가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은 좀 이제는 좀 꺾일 때도 됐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R squared 아직 덜 올라왔어요. 0.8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지금 반등하는 게 맞고, RSI, MACD oscillator 증가하고 있습니다. Stochastic이 원래 두 번 정도 데드 크로스 나면 조정이 나오는데 지금은 세 번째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냈네요. 세 번째 골든 크로스 지금 만들어내고 상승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반등세가 계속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국인 현물은 외국인은 현물을 살 생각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외국인의 현물 흐름과 상관없이 지금 뭐 기관 매수로 상승하는 건데 아마 기관이 오늘 많이 매수한 걸로 봐서 외국인이 선물을 땡기지 않았나 싶어요. 현물은 아니고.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 보니까 지금 양봉으로 변했습니다. 긴 꼬리 달린 양봉으로 변해서 상당히 분위기가 좋아졌고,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 20주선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5주선이 20주선 이탈하자마자 반등하는 모양새라 주봉도 상당히 힘이 좋아 보입니다. 이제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 오늘 갭 상승한 부분이 있는데 거래도 좀 상승했어요. 근데 이 밀집한 이평선들이 밀집한 데를 단숨에 통과할 수 있는가? 그거는 한 번쯤 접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은 뭐 모르죠. 내일 또 나스닥이 급등세를 이어가면 그 힘으로 계속 갈 수는 있겠죠. 다만 좀 접혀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는 여전히 뭐 바닥을 헤매고 있습니다. 바닥을 헤매고 있고 RSI 다만 골든크로스를 만들어냈네요. 40 근처에 있고 오늘은 다른 종목들 올린 것 같아요. SK하이닉스 18만 박스권 하단, 지난번에 이탈한 박스권 하단 근처까지는 왔네. 현대차, 기아도 그래도 전환선 근처에서 기준선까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반등이에요. KB금융도 구름대 상단까지 고점을 돌파했네요. 신한지주도 고점 돌파해서 지금 구름대 돌파했습니다. 삼성화재는 아니네요. 삼성화재는 아직 기준선 근처. 삼성생명도 아직 뭐 구름대 아래에 있는데 아무튼 금융주들도 상당히 반등을 했어요. 증권주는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도 지금 구름대 상단. 금융주들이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라왔고 삼성물산은 뭐 구름대 아래에 헤매고 있을 거고 한국전력이 상승의 힘을 다한 것 같아요. 한국전력이 상승의 힘을 다한 거 보면 약간 좀 오늘 피크일 가능성도 좀 염두에 둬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조선주들 좋습니다. HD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고점 근처에 잘 버티고 있고 크래프톤도 뭐 구름대 위에 잘 버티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구름대 근처에서 버티고 있고 셀트리온, 카카오, 네이버 뭐 그죠? 셀트리온, 카카오, 네이버 하락세에 있습니다. 아직 하락세인데 반등은 좀 이어갔는데 오늘은 2차전지가 오랜만에 반등을 세게 했어요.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이 좀 반등을 세게 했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은 좀 고점을 인식하는 것 같고, GS건설은 뭐 여전히 안 좋은 모습이고, 그 다음에 방산주들 흐름은 괜찮습니다. 고점 근처에서 KT도 괜찮고, SK텔레콤 뭐 박스권에 있는데 박스권 상단에서 밀릴 가능성도 배제는 할 수는 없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2차전지가 좀 지수 끌어올리는데 뭐 기여를 한 것 같아요. 곱버스가 지금 박스권을 이탈해 버렸네요. 박스권을 이탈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래 박스권 하단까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급락인데요. 곱버스가 박스권 상단으로 올라섰어요. 올라서서 좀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데 이 박스권의 라인이 상당히 저항대가 센 라인인데 이게 단숨에 돌파될지 내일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그러면 외국인들 4월 11일부터 뭐 현물은 뭐 지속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이게 한 4월 11일부터 23일이니까 한 채 열흘 정도 되지 않는데 아무튼 하루에 3천억 정도씩은 현물은 계속 팔고 있어요. 그래서 현물 가지고는 뭐 말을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주가의 움직임을 선물을 볼게요. 선물은 좀 지속적으로 사고 있어요. 4월 11일부터 보면 뭐 마이너스부터 시작해 가지고 쭉쭉쭉 사 올라와서 오늘 좀 많이 샀어요. 그래서 플러스 5,000개까지 선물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겁니다. 콜옵션 볼까요? 콜옵션을 근데 오늘 많이 팔아치웠네요. 그래서 콜옵션을 팔아서 이건 좀 좋지 않네요. 콜옵션이 13,000년대 이익 실현을 한 거예요. 8,000계약 정도 이익 실현을 했고, 풋도 좀 팔았는데 풋은 4,000계약 정도 팔았네요. 24,000 남았고, 풋은 24,000 남았고, 콜은 5,000 남았으니까 여전히 뭐 옵션에서는 하방을 보고 있는데 선물 가지고 지금 지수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어떻게 앞으로 또 끌고 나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